안녕하세요, 아라왕입니다. 제가 인터넷을 뒤지다가 되게 신기한 제품을 하나 찾았어요. 바로 아이매직이라고 눈에다가 한 번만 문지르면은 눈화장이 완성되는 메이크업 제품이라고 해요. 일단 제가 구입한 색상은 아이매직의 PR 쉐이드 2번 컬러고요. 이걸로 이용해서 오늘 아이 메이크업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저도 처음 사용해보는 거라서 이게 잘 될지는 잘 모르겠는데 이렇게 눈 모양의 스폰지 재질로 되어 있고요. 이거를 그냥 이렇게 바르면 되는 것 같아요. 일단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이게 처음이어가지고 잘못 바른 것 같아요. 일단은 지웠고요. 제가 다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아이매직 섀도우 제품으로 지금 눈 섀도우는 끝낸 상태고요. 나머지 눈화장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섀도우를 아이매직 제품을 이용해서 눈화장을 완성을 해봤습니다. 얘를 눈 모양에 맞춰서 해야 되는 것 같아요. 이쪽도 쭉 빼요. 그리고 이렇게 쭉 당겨놓고 얘를 펴 바릅니다. 일단 좀 안 묻은 부분은 좀 더 묻히고 이렇게 다 발라놓고 핍니다. 경계를.
이쪽은 아이라인 마스카라까지 다 끝낸 아이 메이크업이고요. 이쪽은 아이매직 제품만 이용해가지고 바른 섀도우까지만 완성된 메이크업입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아이 메이크업을 다 끝내봤습니다. 아이매직을 이용해서 처음에는 익숙지가 않아서 잘 못 발랐는데 이게 눈 모양이랑 이 빼는 정도만 잘 맞춰가지고 경계만 잘 펴주면은 되게 괜찮게 쓸 수 있을 것 같아요. 이렇게 해서 오늘의 리뷰 끝내겠습니다.
아라왕 구독해주세요.